현재 여러분은 어떤 블레이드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완전한 파손으로 이 라켓은 복구 불가 판정을 내린 동휘핑퐁.
완전히 박살났던 이 라켓 다시 경기에 투입이 가능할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앞면, 뒷면, 그리고 이 사이드 부분. 와, 이게 진짜 거의, 근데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테트리스처럼 맞춘 모양이 보이죠? 여기하고 여기가 날아간 거였었는데 똑같은 나무로 아주, 여기 만져보시면 단차가 거의 그냥 없는 정도네요. 와, 그리고 전 이게 제일 신기하네요. 이게 거의 역시 젠틀핑퐁님이십니다. 완전 이게 사실 인터넷에 보면은 이렇게 깨진 부분을 나무를 갈아가지고 채워넣어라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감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와, 하여튼 이게 완전 라켓이 거의 정상 제품으로 다시 돌아왔네. 와, 이 사이드 부분이 완전 대박입니다.